헬멧과 보호장비를 착용한 남성이 긴장한 표정으로 출발대에 올라서 있습니다. 놀랍게도 그가 있는 곳은 거의 뭐 수직에 가까운 경사로 꼭대기입니다. 무려 이십이 층 높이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쾌속 활강을 소화하는 이 남성. 브라질 출신의 전설적인 스케이트보드 선수 산드로 디아스입니다. 올해 쉰 살을 맞은 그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이번 도전에 나섰는데요. 이날 그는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한 번에 경사 코스를 내려오는 드롭인 기술을 구사하면서 무려 시속 백삼 킬로미터의 활강 속도에 도달했다고 합니다. 이번 도전 성공으로 한 번에 두 개의 기네스 세계 기록까지 갈아치운 디아스 선수. 이날을 위해 십삼 년을 준비해왔다며 꿈을 절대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남기기도 했습니다. 지금까지 이슈 에스엔에스였습니다.